안녕하세요. 하체 기본기 운동 알려드릴 거예요. 매일매일 100번 하기 약속해 주세요. 따라할게요. 두 발은 11자 골반 너비 만들어주시고 측면에서 들어갑니다. 엄지손가락 고관절 접혀있는 부분에 세팅을 하시고요. 호흡을 마시면서 다운 내려가시고 내쉬는 숨에 엄지손가락 눌려주며 올라옵니다. 마시면서 다운 내려가셨을 때 무릎이 앞쪽으로 빠지지 않게 발끝 튀어나가지 않게 잘 지탱을 해주시고요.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실 때 발 뒤꿈치 힘으로 밀어내면서 올라올 수 있도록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엉덩이를 앞으로 올려주면서 고관절 앞쪽 열어줄 수 있다는 느낌 유지하시며 턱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몸통 긴장 유지하며 진행해 보실 거예요.